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가 440마일 이상 가는 루시드 SUV 그래비티가 전기차 SUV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서 앞으로 루시드 그래비티가 SUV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시장 영향력과 장악력들을 펼칠 수 있을 것인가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가까운 미래에서 바라본다면 직접적인 경쟁자인 벤츠 EQS SUV와 테슬라 모델 X 롱 레인지와 경쟁을 해야 하는 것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SUV 시장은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지게 될 것이고, 그럼으로 인하여 루시드가 SUV 그래비티의 브랜드 마케팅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시장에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루시드가 루시드 에어를 통하여 고급 전기차 브랜드 이미지를 가져간 것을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잘한 전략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고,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모델 S를 통하여 고급 전기차를 먼저 선보인 후에 테슬라 전기차 트림들을 소개 및 추가적인 new 모델들을 보여주면서 입지를 다져나갔듯이 루시드 또한 테슬라의 전철을 밟고 있는 것만큼 전기차 시장이 점점 커져 나감으로써 전기차의 홍보 마케팅을 단순하게 넘어가서는 안 될 것이고, 앞으로의 행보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발휘할 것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SUV 시장에서 루시드 그래비티를 내놓고 다른 전기차 모델들을 내놓았다면 지금같이 루시드가 럭셔리 입지를 다져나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루시드가 루시드 에어를 통하여 먼저 기술력들을 보여줌으로써 루시드 기술력만으로도 전기차 시장에 다른 전기차와 내연기관들보다 압도적인 기술적 차이와 성능 그리고 효율을 내놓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하여 지속적인 투자를 유치하고 잠재력을 믿어준다면 루시드는 그 이상의 기대를 뽐낼 수 있는 기업으로서 반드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루시드가 고군분투를 하면서 경쟁이 치열한 럭셔리 SUV 전기차 시장에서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전략을 나아가야 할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죠. 일단 확실한 것은 지난 10년 동안 전기차 시장은 환경에 대한 인식 증가, 정부 인센티브 및 전기차 기술 발전에 힘입어서 눈에 띄는 성장을 경험하게 되면서 시장이 많이 커졌고, 북미에서는 미국과 유럽에서는 노르웨이, 그리고 아시아에서는 중국 같은 국가들만 보더라도 말이죠. 특히 노르웨이는 판매되는 신차의 70% 이상이 전기차로 EV 시장 점유율에서 세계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들을 보면 지난 10년보다 앞으로의 10년이 더 기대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루시드는 앞으로 대량 양산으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제조 공정을 개선하기 위해 연구 개발에 투자를 하면서 생산 비용을 절감을 해야 할 것이고, 수직통합 시스템을 통해 배터리와 배터리 재료 및 공급망 최적화의 혁신은 전체 생산 비용과 단가를 낮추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규모의 경제 활용을 하면서 애스턴 마틴과 같은 추가적인 파트너십들을 통하여 협력하고 더욱더 확장할 수 있는 투자처를 모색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비용을 절감할 수 있죠. 그리고 루시드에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차량 구매 할인과 정부에서 제공하는 세금 공제, 정부 혜택들과의 시너지를 보여줌으로써 내연기관들과 다른 차이점을 느끼게 해주어 전기차로 넘어갈 수 있는 보상 체계를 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루시드는 SV 그래비티와 세단에서는 루시드 에어퓨어, 그리고 중동 시장과 유럽 시장의 확장을 통하여 지금보다 훨씬 더 규모의 경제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루시드만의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원칙대로 투자를 이어간다면 아무 문제가 없고, 우리는 원칙을 지키면서 단기적 가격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치에 맞는 계획들을 세우고 그 계획과 가치를 지키는 일에 집중을 해야만 하죠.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자산의 본질적이고 잠재적인 가치를 알 수 있을 것이고, 자산을 모아 나가면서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되어 가고 있는 자산들을 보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미래와 비전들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 시기가 올 때까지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